최근에 보험개발원에서 보험 판매를 그만하라고 제재한 상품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세 회사에 이제 이 보험 상품을 그만 판매하라라고 중지명령을 내린 보험이 있습니다. 세 가지 다 치매 보험입니다. 노령화가 진행되고 특별히 팔십이 넘은 여자들은 삼십 퍼센트가 경도 이상의 치매를 가지고 있다고 그럽니다. 그러니 어떤 상품이었냐면, 아, 치매가 걸리게 되면 이십 년 동안 월 얼마씩, 아, 뭐 요양보험, 요양 금액을 주는 그런 보험이었습니다. 갑자기 워낙 많은 사람들이, 아, 가입을 하니까 이대로 가던 회사 망할 것 같아서 회사에서, 회, 국가에서 스탑시켰습니다. 그만큼 현대인들은 지금 건강, 특별히 치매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있습니다. 암은 오 년 만에 뭐가 끝납니다. 고치든지 잘못되든지. 치매는 한 번 걸리면 죽을 때까지 계속하는 거예요. 자, 현대인들이 제일 걱정하는 것이 이 두려움입니다. 심리학자들은 인간의 원초적으로 갖고 있는 감정 중에 하나가 두려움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어, 휴 미실딘 박사는 아이가 엄마 배에서 탄생할 때부터 세 가지의 두려움을 갖고 태어난다고 그럽니다. 첫 번째 두려움은 본질에서 떨어지는 두려움. 두 번째 두려움은 소리에 대한 두려움이라고 그래요. 뱃속에 있을 땐 조용했는데 태어나면서부터 엄청난 막 소리가 들리니까 소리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세 번째는 버려질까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고 그럽니다. 에드 영이라는 목사님은 미국 목사님인데 이천오 년에 지금 나는 두렵다는 책에서 사람들이 느끼는 두려움이 무려 육백사십오 가지가 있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무리 많이 두려움을 하고도 우리는 육백 가지도 안 넘어갈 것 같아요. 자, 특별히 이분은 믿는 자도 갖고 있는 두려움이 많이 있는데 여섯 가지를 얘기합니다. 무력감에 대한 두려움, 미래에 대한 두려움, 헌신에 대한 두려움, 실패에 대한 두려움, 외로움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고 말합니다.
왜 그렇게 사람들이 두려워할까요? 점점 과학이 발달하고 의술이 발달하고 이제 편한 세상이 됐는데 왜 이렇게 사람들이 두려움에 쪄들어 살 수 있을까? 살아갈까요? 그것은 워낙 미래가 빠르게 바뀌기 때문입니다. 워낙 미래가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대처해도 대처하는 속도를 따라가지 못합니다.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재미있는 야구 이야기가 있습니다. 야구 역사상 미국에서 제일 빠른 볼을 던진 투수가 놀란 라이언이란 투수였다고 합니다. 얼마나 속공을 빨리 던지는지 볼을 볼 수 없을 정도로 빠르게 던졌다고 합니다. 어느 날 신출내기 심판이 이제 이 놀란 라이언의 이제 경기를 심판하게 됐습니다. 잔뜩 긴장하고 이제 보는데 어, 모션을 하더니 공을 던져버리는데 워낙 빨라서 심판도 보지 못했어요. 이 캐처의 포수의 딱 손에 들리는 소리만 들었어요. 너무 빠르니까. 자기도 모르게 이 신출내기 심판이 스트라이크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타자가 자기도 어떻게 손을 못 쓰고 가만히 있다가 스트라이크 소리를 듣고 정신을 차리고 심판한테 그랬답니다. 진짜 봤냐고. 진짜 봤냐고. 보면서 그랬답니다. 나도 못 봤습니다. 그랬다고 그래요. 이 얘기를 당시 스포츠 기자였던 제렌 로웰이란 작가는 그 다음 날 신문에 이렇게 썼습니다. 나는 때때로 세상에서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지켜보면서 풋내기 주신 것 같이 느낄 때가 많이 있다. 세상에 보이지 않는 투수의 빠른 공처럼 빠르게 우리 인생에 내리꽂힌다 라고 썼다고 그럽니다. 여러분, 이렇게 빠르게 바뀌는 걸 전환시대라고 그럽니다. 바로 우리 시대가 전환시대지요. 며칠 전 뉴스를 보니까 이젠 드론으로, 이젠 무인으로 농사를 짓고 이제 농업혁명이 육 차 산업의 시작이라고 앵커가 얘기한 걸 듣고 참 많이 달라졌다는 생각을 했어요. 농사가 우리의 힘으로 짓는 게 아니더라고요. 다 무인으로, 드론으로, 농약도 치고 무인으로 씨도 뿌리고 무인으로 추수하는 모든 걸 이제 그런 시대가 됐다는 거예요.
자, 저는 매일을, 매일 하루하루를 옛날 우리 조상들이 백 년을 사는 것처럼 바쁘게 사는 우리들, 빠르게 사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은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두려워 하지 말라. 두려워 하지 말라. 도대체 정신 차리지 못할 만큼 빠르게 바뀌고, 도대체 아무리 준비하고 아무리 계획을 해도 날마다 우리 계획과 우리 준비를 넘어서는 이 세상에 두려움 속에 살 수밖에 없는 세상인데 어떻게 하나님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까? 오늘 이 중에도 건강에 대한 두려움, 미래에 대한 두려움, 또 진로에 대한 장래에 대한 두려움으로 가득한, 수심이 가득한 우리 성도들을 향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럼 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근거가 뭡니까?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세 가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은 나의 창조주이시기 때문입니다. 신영복 선생의 책을 보면 비가 올 때 가장 힘이 되어주는 친구는 우산을 받쳐주는 친구가 아니라 함께 비를 맞는 친구라고 이야기합니다. 맞지요? 위로가 되는 사람이 충분한, 분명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심리적인 위로는 될 수 있고 심리적인 동행은 될 수 있지만 문제 해결에 아무 소용이 없는 동행이 될 겁니다. 위로만 되겠지 문제 해결은 될 수가 없는 그런 동행일 겁니다. 자, 오늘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 그거예요. 이스라엘 지금 격변기를 살, 살고 있습니다. 역사 이래 가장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어요. 이제 남북이 나눠진 이스라엘이 위에 북쪽 이스라엘은 멸망을 했어요. 앗수르가 멸망을 했고 남쪽 유다만 남은 유다도 이제 곧 바벨론이 멸망할 겁니다. 이제 칠십 년 포로 생활이 시작될 거예요. 어떻게 바뀔지 막 순식간에 바뀌어버립니다. 나라 없는 세상이 되어버렸어요. 전환기입니다. 이 전환기에 칠십 년 동안 바벨론 포로 생활하는 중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본문이에요. 자, 갑자기 나라를 잊어버렸어요. 그리고 다 지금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갑자기 노예가 되어버렸어요. 이제 살아갈 방법이 없어요. 그런 강대국에 팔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나? 무력감과 미래에 대한 두려움으로 가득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이에요. 두려워하지 말라. 자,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졌던 심령, 마음을 우린 성경 한 절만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십 장, 이사야 사십 장 이십칠 절을 한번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이스라엘 백성이 갖고 있던 마음들이에요. 어떤 마음이냐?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입니다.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께서 벗어난다 하느냐. 이런 얘기. 하나님, 우리 상황을 모르잖아요. 우리 상황을 모르시지요? 우리 길을 어떻게 아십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왜 우리가 이렇게 바벨론 포로를 끌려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까? 라고 하는 걱정과 근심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이런 때가 많잖아요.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면 왜 이런 문제가 왜 생기고, 하나님 내가 기도하는데 하나님 내 문제는 전혀 바뀌지 않고 변하지 않고, 하나님 진짜 내 문제 알고 계세요? 내 어려움 알고 계세요? 라고 하나님께 호소하고 싶은 그런 때가 많아요. 아무리 계획하고 준비해도 풀려지지 않는 앞에 있는 문제들. 하나 풀고 나면 두 가지 문제 생기고, 두 개 풀고 나면 네 가지 문제가 생기는. 하나님 제 문제 모르시죠? 저 상황을 모르시죠? 라고 하나님께 호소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생긴단 말이에요. 이스라엘 똑같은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을 읽고 계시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일 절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여호와가 말씀하시느니라. 창조주, 지으신 분, 이렇게 하나님 당신을 소개하세요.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앞에 있는 문제 때문에, 두려움 때문에 거기 막 매몰돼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야곱아, 나는 그 두려움을 갖고 있는 문제, 환경뿐 아니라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야. 창조를 하신, 지은 하나님이야. 여러분, 우리가 때로 막 두려움 속에 걱정과 근심 속에 살다 보면 하나님, 천지를 지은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천지를 지었다는 얘기는 내 환경을 바꾸신다는 말씀이에요. 천지를 지었다는 말씀은 하나님의 뜻이라면 내 앞에 있는 두려움, 걱정 문제가 아니라 내 인생의 진로와 내 인생의 환경을 바꾸신다는 말씀이에요. 자, 오늘 본문을 보십시다. 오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여러분 이 절을 보시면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말씀이 나오지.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 물 가운데로 지날 때가 있어요. 막 폭풍이 쏟아져 가지고 이러다가 내가 죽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 때가 있고요. 불 가운데로 지날 때가 있어요. 다 내 인생에 타버리고 내 인생에 아무것도 안 남는 그런 듯한 느낌이 들 때가 있단 말이에요. 물과 불은 환경이에요.
근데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물이 불이 너를 사르지도 씻어가지도 못하게 하겠다. 지금 이스라엘은 앗수르라는 물을 지나갑니다. 바벨론이라는 불을 지나가고 있어요. 이러다간 우리 민족의 마지막 끝나지, 우리 민족이 완전 흩어지고 우리 민족이 아무것도 안 남지라고 하는 걱정과 두려움 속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걱정하지 말아라. 나는 창조주다. 오늘 일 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지었어. 내 인생을 창조했고 내 환경도 만들었어. 네가 물 가운데 불 가운데 지난다고 걱정하고 고민하냐? 걱정하지 마. 내가 환경을 바꿔놓을 거야. 여러분, 우리 신앙 고백이 예배 시간마다 여러분 우리 신앙 고백을 하지요. 어떻게 시작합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죠? 전능하다는 얘기는 천지를 지었다는 뜻이에요. 전능하지 않으면 천지를 지을 수가 없어요. 천지를 지었다는 뜻은 내 나도 만드셨고 내 환경도 만드셨고 내 인생도 지배하고 계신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창조주 하나님이다. 신학자들의 연구에 보면 성경 안에 약 칠천 개의 약속이 있다고 그럽니다. 어떤 신학자가 이걸 이렇게 해석해 놨더라고요. 우리는 아무리 걱정과 근심을 해도 칠천 개 이상의 걱정은 뭐 할 수가 없다. 하나님은 칠천 개 이상의 약속을 갖고 계시다. 그러니 걱정과 어려움이 될 때 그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께 의지하면 된다. 성도 여러분, 걱정과 근심 때문에 앞에 있는 진로와 미래에 대한 두려움, 건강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그 거기 매몰돼 가지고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그리고 하나님 마치 나와 같이 능력 없는 분으로 생각하는 잘못된 생각에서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예요. 그러니 걱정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네 환경을 만들어 놓을 거예요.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바벨론의 포로가 하면 끝, 끝인 줄 알았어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거기 다시 일으키십니다. 칠십 년 지난 다음에 하나님이 회복시킵니다. 그리고 다시 어떻게 합니까? 나라를 만들게 하시죠. 가만히 보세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도 거기서 하나님 회복시켜서 다시 새로운 나라를 만드시는 역사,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그 두려움마저도 맡겨 하나님 내 환경을 만들어 주시고 내 환경을 열어달라고 기도하는, 두려움 대신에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왜 하나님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이 우리 죄를 용서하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전지전능한 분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도 못하는 게 딱 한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은요, 죄와 함께하지 못합니다. 마치 같은 공간에 빛과 어둠이 함께 있을 수 없는 것처럼 빛이 있으면 어둠 물러가게 돼 있고요, 어둠이 있으면 빛이 없어 없는 거예요. 하나님과 죄는 함께 할 수가 없어요. 자, 인간이 갖고 있는 두려움 중에 가장 근본적인 근원적인 두려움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죽은 뒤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 내가 죽은 뒤에 무슨 일이 일어날까? 내 죽은 뒤에 과연 천국과 지옥 내가 갈 수 있을까? 거기엔 두려움이 있어요. 그게 근원적인 두려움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일 절과 삼 절에 보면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삼 절입니다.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주었노니. 구속이라는 게 뭡니까? 값주고 샀다는 거예요. 네가 이제 우상을 섬기고 나를 떠나고 죄악에 살다 살아서 내 죄가 있었는데 그 죄에 대한 대가를 다 칠십 년 동안 다 해결했다. 다 지불했다. 값주고 속량했다. 넌 해방이 됐다. 죄에서 자유하게 됐다는 말씀이에요. 죄에 대한 용서, 해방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속량물이라는 게 뭡니까? 값주고 산 존재라는 뜻이에요. 너 대신, 내가 너를 구원하는 대신에 애굽을 속량물로 주었다. 남자들이 모르는 느낌과 간절함이 특별히 자녀에 대해서 엄마들, 여자들이 다르게 있다고 그럽니다. 왜 그러냐면 아무리 아, 아빠가 돼서 자녀를 사랑한다고 해도 엄마의 경험은 없기 때문이에요. 엄마는 그 아이를 뱃속에 십 개월 동안 넣어 키웁니다. 십 개월 동안 뱃속에 있는 동안 약 하나 제대로 못 먹잖아요. 애 때문에. 그리고 출산의 고통을 겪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아빠가 사랑한다고 해도 아빠 사랑하고 엄마 사랑하고 차원이 다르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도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죽음에 이르기까지 우리를 대가를 주고 사랑하신 거예요.
자, 이거를 성경에선 다르게 이렇게 표현합니다. 성경 한 번만 더 펴보십시다. 시편 이 편 칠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우리 죄를 위하여 돌아가신 십자가의 그 사랑을 시편 이, 이 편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같이 읽어볼까요? 자, 시작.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내가 오늘 너를 낳았도다. 어떻다고요? 낳았다고요. 그러니까 여호와 여러분은 지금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우리를 낳은 거예요. 엄마 뱃속에 낳은 것처럼, 죽음을 각오하고 우리를 낳은 것처럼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를 낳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 보십시오. 십자가에서 우리를 낳으셨기 때문에 우리를 보는 눈이 다릅니다. 다시 오늘 본문의 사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 절을 한번 느낌으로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너는 내 눈에 어떻게 보인다고요? 보배롭고 존귀하게 보인다고요. 왜 그렇죠? 내가 너를 낳았으니까. 형제 여러분, 객관적으로 보면 별 볼일 없는 아들과 딸이에요. 근데 그 엄마한테는 최고예요. 왜 그렇죠? 내가 낳았잖아요. 내 아들이잖아요. 내 딸이잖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기 어떻게 보신다고요? 보배롭고 존귀하게 보신다고요. 왜? 우리를 낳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뭐라고 하십니까? 오늘 일 절 마지막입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 거예요. 죄 때문에 사탄의 종이 되었던 우리를 십자가에서 우리를 피로 값주고 낳으셔서 하나님께 됐단 말이에요. 너는 내 것이라. 그렇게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 것이 됐으니까. 여러분, 거울을 볼 때마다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아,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구나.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나를 낳으셨구나. 그럴 때마다 걱정과 두려움은 사라지게 될 겁니다. 오히려 은혜와 감사가 있게 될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 창조주시기 때문에, 우리 환경을 바꿔주시고 만들어주신 분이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요. 우리는 하나님 겁니다. 십자가를 우리를 낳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 됐기 때문에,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 사람이 됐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 오늘 육 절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특별히 칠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된 자를 오게 하라. 여러분이 누군 줄 아세요? 이 땅 여러분 왜 태어나게 된 줄 아세요? 칠 절을 말씀을 고백합니다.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된 자입니다. 믿으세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된 자라고요. 우린 시시하게 문제 때문에, 시시하게 어떤 어려움 때문에 좌절하고 두려워 흔들거리는 존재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된 자란 말이에요. 사명이 있는 사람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리빙스턴의 고백입니다. 사명이 있는 한 하나님이 살려주신다. 우리가 미래의 미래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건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이에요. 무슨 약속입니까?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겠다는 약속이에요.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하나님 우리를 책임져 주시니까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제 신학대학원 동기 목사님 중에 저보다 나이가 많으신데 그 집안 삼형제 전체가 다 심장 이식 수술 받은 집안이에요. 근데 이 목사님은 세 번을 심장 이식 수술 받으셨어요. 기적이죠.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서 그 목사님 아주 특별관리 대상입니다. 한 번도 이런 예가 없답니다. 샘플 대상이에요. 두 번에 걸쳐 심장 수술을 할 때, 심장 교체를 할 때 사모님이 저를 부르셔서 부탁을 합니다. 목사님, 혹시 하나님이 먼저 데리고 가시면 교회 후임자, 뭐 후임자를 목사님 부탁합니다. 믿을 만한 목사님이시니까 좋은 분을 선택해서 교회를 좀 맡겨드립니다. 두 번이나 부탁받았어요. 우리 동기들 다 장례 준비를 했어요. 어떻게 좀 또 살아나시는. 이번엔 그 몸을 가지고 저하고 지금 저 아산에 계신 분인데 같이 감사 직분을 감당하세요. 그런데 그분이 심장이 멈춰서 심장, 심장을 이제 바꾸려고 지금 그분은 육십이 넘었는데 마흔세 살짜리 심장을 끼고 다 하고 계세요. 어쨌든 수술실로 가면서 이런 기도를 하신답니다. 하나님, 죽고 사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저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이 드러나게 도와주십시오. 그 기도를 하시고 수술하시 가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두려움에 떨고 있을 우리들이 아닙니다. 미래에 대한 걱정과 두려움 때문에 의심이 소침할 우리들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너를 통하여 나의 영광을 드러나게 했다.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내가 물 속에 불 속에 가도 걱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그 환경을 만들 줄 믿습니다. 대신 저를 통해 하나님 영광이 드러나게 도와주십시오. 기도가 바뀌어져야 돼요. 기도가 바뀌어져야 돼요. 하나님, 오늘 분명히 성경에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영광을 위해 창조된 자라고 말씀하셨사오니 걱정과 두려움보다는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도록 내 인생을, 내 삶을 주장하여 주십시오. 이 기도가 먼저 있어야 됩니다. 걱정과 근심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영광 돌리지 못한 것 때문에 고민하시기 바랍니다. 미래에 대한 걱정과 고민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영광 돌릴 수 있을까요? 여기에 대한 고민과 여기에 대한 생각을 더 많이 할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격변기, 변혁기 이스라엘 백성들, 어떤 희망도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포로로 끌려간 백성들에게 어떤 희망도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창조주 하나님이야. 네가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환경을 내가 바꿔놓을 거야. 걱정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너는 내 거야. 내가 십자가에서 값주고 너를 샀어. 값주고 너를 낳았어. 내 거야. 그걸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너를 낳아서 너를 통하여 내 영광을 드러나게 할 거야. 이제 이후로 걱정과 두려움보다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까? 어떻게 하면 그 영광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실까 고민하고, 고민의 내용이 바뀌어지고 기도의 내용이 바뀌어져서.